여러분 안녕하십니까?
NBS 투데이입니다.
농업계와 농촌 지방자치단체의 숙원 법안인 고향사랑기부금법, 일명 고향세법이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고향세 제도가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지방 소멸 위기가 날이 갈수록 심각해지는 상황에서 고향세 제도가 지방 재정 확충과 지역 활력 제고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강창호 기자입니다.
고향사랑기부금법, 일명 고향세법이 이십팔 일 국회 본회의를 통과했습니다. 농업계 숙원 법안이 드디어 국회 문턱을 넘은 겁니다. 고향세법이 국회를 통과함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고향사랑기부금에 관한 법률안 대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고향세는 개인이 현재 거주하고 있는 지역 이외의 지방자치단체에 낼 수 있는 기부금입니다. 자발적인 기부를 전제로 하기 때문에 희망하는 사람만 희망하는 지역에 기부하는 게 원칙입니다. 기부자들은 기부액에 대해 세액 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자체는 기부금의 삼십 퍼센트 범위에서 답례품을 줄 수 있습니다. 개인 기부 한도는 오백만 원입니다. 고향세 제도는 농업계와 농촌 지자체의 오랜 숙원 사항 중 하나였습니다. 이 제도는 열악한 지방재정 상황을 극복할 방법 중 하나로 검토돼 왔습니다. 현재 농촌 지역 등 지방 도시의 인구 감소와 고령화 문제는 심각한 상황입니다. 감사원이 최근 발표한 저출산 고령화 대책 성과 분석 감사 결과에 따르면 전국 시군구의 육십구 퍼센트가 이천사십칠 년부터 초고령화에 이르게 되며 젊은 층 인구 기반이 소멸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수도권 집중 현상으로 열세 개 광역시도 인구가 최대 이십삼 퍼센트 감소할 것이란 전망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고향세 제도가 도입되면 지자체 재정 여건이 개선돼 인구 유입을 촉진할 여러 정책이 시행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지자체들은 고향세 모금액을 지역민 복리 등 다양한 분야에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고향세 납부에 대한 답례품은 지역 농특산물 소비 촉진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돼 농가 소득 및 판로 확대가 전망됩니다. 우리나라보다 앞서 이천팔 년부터 고향 납세제라는 이름으로 고향세 제도를 시행한 일본의 경우 지난해 칠조 원이 넘는 기부금을 모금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농업계는 오랜 숙원 사항이었던 고향세 도입을 환영하면서 제도의 안정적인 정착과 활성화를 위한 세부 사업 설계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먼저 기부자의 편의를 고려한 납부 시스템 구축과 지역 특수성을 고려한 답례품 개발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특히 답례품 선정과 관련해서는 본래 취지에 맞게 지역 농축산물 및 농축산 가공품을 적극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한편 행정안전부는 모바일 등에서도 쉽게 기부하고 세액공제를 받을 수 있는 시스템 등 고향세 접수 방법과 절차 등을 마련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정보 시스템인데 그거를 만들 수 있는 근거 조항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향후에 추진할 거예요.
추후 행안부는 시행령 제정과 함께 지자체별 조례 제정을 돕기 위한 표준 조례안도 발표할 예정입니다. NBS 강창호입니다.